2022년 3월 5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 12절로 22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아멘. 롯의 집에 머물렀던 천사들은 이제 다른 곳은 살펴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멸망을 결정하기에 충분했죠. 그러나 롯의 집 사람들은 살려야 했습니다. 롯은 소돔의 다른 사람들과는 달랐거든요. 롯은 그들을 환대해 주었고 자신에게 가해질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롯은 그의 친절에 대한 대가로 목숨을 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구원받은 것은 그 자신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온 집이 구원을 받았죠. 천사는 말합니다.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롯은 자신이 베푼 환대 때문에 온 집안 식구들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모두가 구원을 얻은 것은 아니었죠. 롯 때문에 온 집안 사람들에게 초청장이 발급되었지만 그 구원은 결국 개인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었습니다. 롯은 자신의 두 딸과 결혼하기로 약속된 사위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그러나 사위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들은 롯의 사위에게 부여된 특권을 가졌지만 이 기회를 박차버리고 말았죠. 롯의 사위들이 이 지엄한 이야기를 농담으로 여겼다는 것에 대해서 롯의 책임론을 들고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롯의 말이 평소에 얼마나 가벼웠으면 그들이 장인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겠느냐라고 말하죠. 이것은 틀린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분명히 이런 측면도 있죠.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콩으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못 믿겠고, 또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팥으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믿는다고 하니까요. 사람이 사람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그 이야기의 사실 여부보다는 그 이야기하는 사람의 진실성에 더 좌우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롯에게 그 책임을 다 돌리는 것은 옳지 않죠. 지금도 우리가 전도를 할 때 사람들이 다 그 말에 수긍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것은 우리의 진실성 여부의 문제라기보다는 받아들이는 사람의 책임이 더 큰 것이죠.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느끼게 되는 걱정은 이러한 일이 과거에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일어날 일이라는 것 때문에 염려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염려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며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사람들은 그것이 죄이든 아니든 세상에서 그들이 살던 삶을 계속 살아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노아나 롯의 경고 따위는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것이죠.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결국 재앙을 피할 길이 있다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당연히 죄로 인한 심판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 그런 말이 들릴 리가 없지요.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셨을 때도 모두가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여러 사람들도 말하기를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라고 말하고 그때부터 제자 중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베스도 앞에서 복음을 전할 때도 베스도는 이렇게 말했죠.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은 멈출 수 없습니다. 그래도 복음은 전파되고 그중 믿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기 때문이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듣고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통신이 발달하지 않은 시절 대형 상선의 무선 통신사 모집 광고를 보고 여러 젊은이들이 면접을 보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대기실 스피커에서는 긴장을 풀어주려는 듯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죠. 그런데 면접 시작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면접실 안에서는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서로 수군거리면서 슬슬 화가 나기 시작할 때 한 친구가 박차고 일어나 면접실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용기 있는 사람이 따지러 가는구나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수분 후에 그가 웃으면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는 합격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사실 대기실에서는 음악과 함께 모르스 신호가 같이 흘러나왔는데 그 내용인즉 이 모르스 신호가 들리는 사람은 면접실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라는 신호였죠. 결국 그 신호를 알아들은 한 사람만 합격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듣는 자는 살아날 것이지만 듣지 못하고 농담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결국 이 세상이 멸망할 때 같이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날 드디어 심판의 날이 밝았습니다. 천사들은 롯을 재촉하여 말하죠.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를 합니다. 왜 안 그러겠습니까? 천사들의 말을 믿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재앙이 두렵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알다시피 롯은 부자였죠. 수많은 양떼와 소떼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재산들을 다 버리고 몸만 빠져나가야 합니다. 그러니 발이 떨어지지 않았겠죠. 그래서 롯이 지체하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둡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자비하심 때문이었죠. 롯이 이런 자비를 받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은 그의 삼촌 아브라함 때문이었습니다. 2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둘째는 롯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그의 사위들처럼 하나님의 사자들의 말을 농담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는 이 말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였고 그 소식을 사위들에게도 전했으며 죄악의 성읍 소돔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천사들은 롯을 밖으로 끌어낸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아직 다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멀리 도망해야 했죠. 그러나 롯은 너무나 두렵고 떨려서 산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알성으로 도망하겠다고 말하죠. 천사는 롯의 소원을 들어주고 롯이 소알 땅에 들어가기까지 재앙을 내리지 않고 기다렸다가 롯이 소알에 들어가자 재앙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횡재한 것은 소알이었습니다. 롯이 만일 산으로 도망했다면 소알도 재앙을 피할 수 없는 땅이 되었겠죠. 그러나 롯이 그리로 도망하는 바람에 소알과 그 성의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본래 심판의 범위에 들어간 성읍들은 모두 5 성읍이었죠. 이 5 성읍은 14장에 나오는 것처럼 동맹을 이룬 성읍들이었습니다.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그리고 소알, 이렇게 5 성읍이었죠. 신명기에 보면 이 5 성읍들 중 4 성읍이 멸망받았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이 성읍들은 지금 사해 바닥에 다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고고학적 연구가 지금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이 사해물이 줄어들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읍들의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국의 지질학자 그레이엄 해리스 박사는 말하기를 당시 사해 연안 하부에는 가연성 메탄 가스층이 존재했는데 지진이 이 가스에 불을 붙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28절에 아브라함이 본 것과 유사하죠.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와 온 지역에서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던 소돔 땅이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땅으로 꺼지고 말았죠. 롯은 풍요를 따라 요단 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풍요를 따라가고 따라가다가 결국 소돔까지 이르게 되었죠. 롯이 소돔으로 거주지를 옮겼을 때에도 소돔은 하나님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풍요의 환상 앞에 죄 같은 것들은 별로 고려의 대상이 아니었죠. 그러나 결국 롯은 그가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 죄 때문에 그의 모든 풍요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를 살리는 것은 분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분별하는 능력, 그리고 내가 그것을 바꿀 수 있는 죄인지 피해야 하는 죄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의 여부가 우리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는 훈련을 계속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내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나요? 죄악된 환경을 바꾸라고 말씀하시나요? 아니면 그곳을 떠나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주님 감사합니다. 멸망의 자리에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늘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교훈과 책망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괜찮을 거라는 말로 스스로를 위로하지 않게 하시고 죄와 멸망의 자리를 떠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지금도 복음의 귀를 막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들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사 멸망의 길로부터 빠져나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